Check out please.
Yes, you're checking out.
Yeah.
And you have additional payment, touristic fee, touristic tax,
Yeah. Tourist fee. Yeah, tax. Okay, how much?
100,000 soums.
100,000. I heard about Ovir. Ovir.
Mm-hmm.
Is it okay?
You need registration. I can give you
Okay. Thank you.
that you stayed here 2 days.
Yeah, 2 days. If I forgot this document, how am I? <laughs>
No, this document, they will not ask.
Yeah.
They might ask in the border.
Yeah. Border.
Yes, but 99% they will not ask.
Yeah. Yeah.
So it's just in case.
Okay. Yeah. <laughs> Thank you. Goodbye.
Bye. Have a nice trip.
Have a nice day. Goodbye. 그 오비르가 뭐냐면 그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거주지 등록을 해야 한다더라고요. 그 자기가 이동하는 도시마다 3일 이내로 거주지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면 좀 뭐 벌금을 매긴다고 했나? 근데 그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 호텔은 또 자동적으로 등록을 해준다라고 하길래 그냥 맘 놓고 있었는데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방금 체크아웃 하면서 이제 여쭤보니까 일단 뭐 준다고는 하시는데 근데 뭐 국경에서 99%는 그냥 안 잡고 넘어간다고 합니다. 아씨, 앞에 호텔에서는 이거 못 받았었는데 뭐 1% 확률에 걸리진 않겠지. 이 제도가 예전에 그 공산주의를 겪었던 구소련에 속한 나라들하고 그 다음에 동유럽의 일부 국가들이 있다고 합니다. 괜찮겠지? 아마도 참. 아살라말레이쿰. 저는 오늘 부하라에서 사마르칸트로 떠납니다. 오늘은 그 사마라칸트 갈 때 기차를 타고 갑니다. 우즈베키스탄에도 KTX처럼 그 고속열차가 있더라고요. 이름이 아프로시옵이라고 하던데 제가 그 좀 이동수단 중에서 기차를 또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오늘 좀 기대가 됩니다. 일단 기차역까지는 택시를 타고 이동해야 되니까 택시를 또 불러보도록 할게요. 잡혀라 잡혀라 빨리 잡혀라. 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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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덥다. 잡혔다. 야씨, 야씨 평점 5점 만점에 5점이네.
Assalamu alaikum.
Yaxshimisan sence?
아, no, 까레. Yeah. Rahmat. Пока. Пока. 아, 예, 저는 여기 이제 부하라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하. 제가 일단 여행 오기 전에 그 기차표는 미리 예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플에 들어가니까 있긴 있던데, 이게 그냥 그 어플에 있는 그 e-ticket으로 쓸 수 있나? 아니면 교환해야 되나? 까사라리. 저기가 왠지 그 매표소 이런 느낌인데, 제가 예전에 러시아 여행을 2주 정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안 게 까사라고 적혀있으면 그 표를 파는 데다. 근데 이게 까사라리 적혀있으니까 왠지 맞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뭔가 들어가서 한번 물어봐야겠다. Can I use e-ticket?
Huh?
E-ticket, okay?
아,
응. 오케이.
Xonani birorta bilet shamku yaqin kada ketadi. Man dast ketishganda. Allo. Mister.
아, 오케이.
Не надо вытаскивать?
4 kishiga bitta banda.
Или вам возврат, что ли?
Sorry, sorry.
Bitta, bitta. Просто эконом bo'lmadida.
Вот так покажи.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요걸로 쓸 수 있는 거구나. 지금이 12시 43분인데요. 제가 기차가 2시 34분이거든요. 아, 2시간 일찍 도착했네. 밥이나 먹을까? 지금 제 눈앞에 시간에 딱 맞게 타임 런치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지금이 lunch time이니까 타임 런치에서 lunch를 enjoy 하겠습니다.
살람 알레이쿰.
Вот он, готовит. Сейчас. Hello.
아, one person.
Пиво?
예, one.
Sit down, please, sit down, please.
오케이. 예. Thank you.
Прям new меню. Сейчас отдаю. Они готовят. Вот, принесет. Уже приехал. Но у вас свежие они делают. За этого чуть-чуть подождете.
라그만?
Yes, лагман.
아, 라그만 one.
Friend, only you.
예. 아, 오케이.
Okay? It's only in Fina narxlarida. Only Uyg'urcha lagman 50,000 so'm. Okay?
50,000 soon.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여기는 저 앞에 선풍기가 있는데, 저 선풍기에서 물을 빨아 당겨서 저렇게 물을 뿌립니다. 가습기처럼. 아니, 가습기 말고 분무기처럼. 야, 저 우리나라 같으면 저 습해가지고 좀 짜증났을 것 같은데 여기는 습하지 않으니까 괜찮나 보구나. 아까부터 요 앞에 꼬마가 계속 쳐다봅니다. 여기 올라들한테 좀 내가 먹힌 얼굴인가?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식당에 가보면 항상 이런 빵을 주거든요. 저는 처음에 이게 그냥 뭐 공짜로 주는 빵인 줄 알았는데, 그 왜 뭐 양식당 가면 그 식전빵 주듯이. 야, 근데 이게 안 먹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돈을 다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안 먹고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안 먹는데도 이게 만약 가격에 포함됐다. 야, 그럼 그때부터는 계속 먹고 다녀야 되나? 근데 이 빵 너무 큰데 빵이 진짜 저의 얼굴만 합니다. 야, 이거 라그만 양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일단 이거 국물부터. 아, 약간 여긴 좀 기름진 맛입니다. 면은 약간 뭐랄까 좀 쫄깃하다기보다는 좀 잘 끊어지는데 좀 찰기가 있는 느낌? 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요게 무슨 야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좀 김치 맛이 나요. 코리안인 거 알고 김치 넣어줬나? 단순히 요거 맛만 보면 제가 첫날 갔던 그 딜코르, 여기가 라그만 진짜 1타인 것 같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맛은 그냥 보통입니다.
60,000.
$6.
60.
60. 아, 60. 아, sorry, sorry. <laughs> 아.
I'm sorry. Okay.
네.
93.
아, 덥다. 예, 저는 다시 기차역에 왔습니다. 아, 안에 들어가면 좀 시원할라나? 여기도 짐 검사를 하는구나. 여기 들어오니까 시원하긴 한데, 사람들이 많네. 자, 저는 여기 기차를 타러 왔습니다. 이게 그 아프로시옵이라는 기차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의 KTX 같은 포지션. 기차 도색 디자인이 그 여기 우즈베키스탄 국기를 본따서 만든 디자인입니다. 탈고. 아, 탈고 저기서 많이 들어봤는데, 제가 알기로 그 탈고가 그 어디냐, 유럽 하여튼 어떤 나라의 그 기차인데 그 기차를 수입해 온 건가? 저는 9번 차거든요. 그래서 저 뒤로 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9번 차를 내가 그 VIP로 예약을 했구나. 근데 여기 10번인데? 9번. 아, 9번. 아, 9번이 그 저기 뭐야, 그거네. VIP는 아니고 비즈니스. 아, 그래, 비행기 그 비즈니스 타기도 어려운데 기차로 타봐야지. 그럼 앞에 가서 기차 앞모습 한번 찍어볼게요. 모습이 약간 좀 눌렸네. 뭔가 그 KTX 느낌보다는 저기 신칸센 그 기관차의 그 앞으로 쏙 튀어나온 부분은 좀 다른 그런 느낌? 지금은 바로 입장이 안 되고 좀 기다려야 되나 봅니다. 근데 이 기차는 에어컨이 당연히 나오겠지.
창문도 못 여는데 에어컨 나올 거야. 설마 선풍기 달려있는 건 아니겠지? 오, 문 열렸습니다.
Mr. Kim.
Yes.
Welcome, Mr. Kim, to Uzbekistan.
Thank you.
Your seat number 3.
3. Okay.
On the right side.
Right. 여기. 여기. 오, 시원한데? 제 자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KTX보다 책상이 더 넓어요. 물론 이게 그 VIP가 아니고 그 비즈니스 자리라서 좀 그런 걸 수도 있고, 전반적인 그 객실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KTX와 아주 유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제 자리 여기 앞에 보면 여기 두 자리씩 있잖아요. 근데 제 옆에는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하다. 좋다. 편집 중이었는데 이제 기차가 출발을 했네요. 2시 34분 딱 정시에 출발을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사마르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릴 때 그 징기스칸 게임 하면서 처음 들었던 도시인데, 와우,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아, no taxi. <laughs> No. 오, 여기 좀 멋있다. 저는 이제 택시 불러서 택시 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맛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묵을 곳은 힐튼가든인 호텔. Hello. I have a reservation.
Yes, sir. What's happened?
Yeah. Yeah.
Checking?
Yeah, check in.
Yeah, Mr. Kim.
Yes.
I see your reservation.
Yeah.
Your reservation for 2 nights for one adult.
Yeah.
How was your arrival, sir?
Sorry.
How was your arrival, sir?
I'm sorry.
Your arrival. How was your arrival? Your first time in Samarkand?
Ah, no, no. Ah, first time Samarkand. Yeah.
길었지만 일단 체크인 다 마쳤고요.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2층 아니겠지? 2층 맞겠지? 223.
Second floor.
223 오른쪽으로. 오, 씨, 바로 앞이다. 오호, good good. 아니, 보통 그 엘리베이터 앞이면 좀 시끄럽다고 싫어하시는 분들 많던데 저는 가까워서 좋더라고요. 들어가 볼까? 오, 야, 씨, 방 죽이는데? 야, 씨, 왜 이렇게 어둡냐? 아, 죄송합니다. 안경 끼고 있구나. 보세요. 여기가 좀 문인데, 야, 이 공간이 진짜, 야, 씨, 와, 와, 우와, 와, 오, 씨. 야, 침대도 크다. 왕, 왕, 물도, 야, 이거 사이즈 큰 걸로, 야, 두 병이나. 이야, 우와, TV는 LG네. 이야, 너무 멋지다. 오, 진짜 멋집니다. 야, 제 기억에 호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와, 진짜 계속 와 밖에 안 나온다. 와. 아니, 제가 그 나름 여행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사실 뭐 여행 시작하기 전부터도 해외 여러 호텔들을 많이 가봤는데 가격 대비해서 와, 여기가 진짜 제일 좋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가본 호텔 중에서. 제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몇 년 전에 그 저기 뭐야 부산에 그 왜 저 해운대 쪽에 있는 그 시그니엘, 거기도 좀 좋은 호텔이잖아요. 거기 갔을 때도 와 좋다 막 이랬는데, 야, 여기 솔직히 난 여기가 더 좋은 것 같다. 와, 죽인다.